어떤 멤버를 찾고 싶으세요?
저 윤호요.
제가 이거 오른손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.
아, 이렇게 짜자잔 짠짠.
네.
네네.
저희 멤버 중에 윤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
얘는 아니에요.
어, 누군 것 같으신가요?
성화 형.
아.
다음.
얘는 우영이.
자, 다음.
아닌 모르겠는데? 민기인가?
다음.
어! 말랑해. 말랑말랑한데? 이건 좋은데? 어, 좋은데?
자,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누군 것 같아요, 방금은?
윤호인가? 아, 이게 우영이다. 이게 우영이었어요. 홍중이 형? 그 제가 말랑하다고 했던 분이 윤호 같아요.
아까 윤 맞습니다.
맞다니까. 내 느낌 맞다니까.
아, 어떻게 맞췄지?
내가 윤호 볼을 많이 만져봐서 알아요.
아.